아이고 이쁘게 생겼네. 네가 강복이니?
나 진짜 안 내. 우리가 안 되겠다.
밀키야, 살살해.
어머, 어머, 어머. 화학질하거나 이러진 않네.
됐어요. 애기야. 나 진짜 살다 살다가 어쭈 어쭈. 이런 식이었지. 니네가 어렸을 때도 이런 식으로 말썽을 부렸어.
어느 방향에서도.
소장님한테 말씀을 드리면 오는 게 다 깨끗해요.
맞아, 우리 애기는 딱 좋겠네. 뜨뜻한 데서 광복이 엄마가 그루밍 해주니까. 밀키야. 야, 이거 네 완전 네 소파야 이거? 응? 형아들랑 소파 거기 맨날 앉지도 못하고 네가 앉아있어가지고, 어? 아주 딱 그냥 사이즈가 맞아. 뽀뽀야, 뽀뽀도 따뜻해서 좋아? 응? 광복이 엄마하고 딱 붙어서 자네. 아이 그리기. <laughs> 아이고. 야, 광복이 엄마보다 더 크겠어 이러다가 애기야. 응? <laughs> 뽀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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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야. 하다하다 이제 빵 먹으려고? 응? 어쩌, 어이구 어이구. 아주 가져가겠다 이제. 너 때문에 밀키까지 관심 갖잖아. <laughs> 이거 내 거야, 내 거. 아, 진짜 살다 살다가 어쭈 빵 훔쳐가는 고양이는 처음 봤어. 아, 밀키가 이상한 거 배우면 어떡하려 그래.
어쭈 어쭈. 이런 식이었지. 니네가 어렸을 때도 이런 식으로 말썽을 부렸어. 밀키야, 너까지 그러면 형아가 당황스럽지. 밀키 뱉어라. 밀키 뱉어라. 밀키 너는 안 되지. 너는 안 되지. 너는 안 되지. 이놈 새끼. 밀키야 뱉어. 뱉어. 밀키 뱉어. 너 밀키야 왜 형아 말 안 들어? 밀키야. 밀키 나 너 밀키야. 밀키 형아 너 이게 이성을 잃는구나 너도. 먹을 거 앞에서 너 이놈 새끼가 이놈 새끼가 이놈 새끼가 너까지 이러면 어떡해. 너는 그래도 말이 통하는 앤데. 저게 진짜 뽀뽀야. 그만해. 이거 치워야겠어. 이놈 새끼들이 아주 그냥 웃긴 놈들이야 이거 아주 그냥. 참나. 형아 지금 음식 해야 되는데 어? 야 됐어. 치워. 안 돼! 좋은 거 가르쳐 너.
아니, 기절 안 했는데. 안녕. 아이고 이쁘게 생겼네. 네가 강복이니?
밀키야.
너무 예쁘다.
어.
안 된다.
너 애기는 어디 갔어?
와, 너무 예쁘다.
강복아.
진짜 예쁘다, 집.
너무 이쁘다. 쟤도 안 내. 우리가 안 되겠다.
밀키야 살살해. 어머 어머 어머. 밀키야 살살해.
어머, 나 저렇게 큰 고양이 처음 봐.
여기
야, 쟤 이쁘다.
진짜 예쁘다.
강복이 나 고양이 안 좋아하는데 이쁘다.
한이는 어디 있어, 한이?
강복아.
숨었을 거야 아마.
강복아. 아이고.
그래도 뭐 만지지 말라고 막 하악질하거나 이러진 않네.
See, funny thing about love is you never really know when it's coming, but you better believe you'll know when it's there.
안 하고 해.
True story.
어.
안 와봐 얘.
Been searching, though I wasn't looking for much. Checking out the scene, wasn't trying to get my numbers up.
널 깨하다가.
You know I keep it cool. I prefer to stay in the cut.
너무 높은 것 같아요.
Don't want no attention on me when I'm trying to shake the blues up off me. But then I saw your face.
손톱 아프실 수도 있어요. 애기야.
애깅아 왜 그런 거야?
장난치다가 하지 마.
장난치다가 급발진했어요.
<laughs>
괜찮아, 누나 괜찮아?
근데 저희한테도 그래요. 저희한테도 그래요.
고양이들은 그러니까.
제로 페트로 있어요.
아, 다행이다. 내가 먹어야지. 내가 잘못 시켰구나. 동서남북 어느 방향에서도 이 집은 이 view를 즐길 수.
정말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은 없구나. 그래요? 소장님한테 말씀을 드리면 모든 게 다 해결이 되네요.
그래서.
갑자기 그런다 그러는데?
그러니까 왜 갑자기? 뭐 깨물기까지 하는데?
Do you ever think about it?
뭐해 또?
How people fall in love?
밀키!
It's not the way that they look. That's for movies and books.
형아 또 그루밍 세게 한다고 깜짝 놀랐네.
It's a feeling that creeps inside.
또 저 타리 저거 또 놀래키려고 저놈 새끼.
It ain't the fancy kind. It just builds over time, holds your spirit together when it tears.
멈췄어.
It's what I got inside.
따라간다, 따라간다.
It's what I'll live and I'll try to give you all of my life.
<laughs> 바보야, 다 보고 있는데 강풍형아가 뭐가 지금.
Honey, I love you like the real thing.
안 문다, 빨리 가.
With your wrinkles and your scars.
형아 왜 안 와? 형 빨리 아저씨랑 자고 싶은데.
You don't have to hide them.
응?
You tell me something about your heart.
응? 왜 안 와?
And the places on your back that you say need surgery. I'll kiss and say it's beautiful.